박서진 씨가 후벼 파듯이 그리고 또 색다른 보컬 톤을 통해서 새로운 모습들, 박서진 씨의 그냥 곱고 예쁘고 리드미컬한 그런 소리를 또 지나서 어떻게 저렇게까지 호소력 짙은 소리를 낼 수 있을까, 이런 극찬을 아끼지 않았던 그런 노래지만 좀 어려워했었단 말이죠. 용감하게 박서진 씨가 선곡을 했었잖아요. 지금 현재 지금 멜론 차트 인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또 한국도 이제 벚꽃이 이제 또 곧 펴니다. 그죠? 네, 이렇게 또 서울도 이번 주말에 아주 따뜻해질 것 같습니다. 마뚜님도 일본어를 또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는 박서진 씨. 네, 여러 가지 오히려 지금 스케줄들을 좀 많이 줄이고 있다라고 하죠. 네, 여러 가지 스케줄들을 오히려 취소하거나 좀 줄이고 멈추고 이제 현역가왕 전국 투어 콘서트에 그것에 이렇게 또 집중을 하고, 그리고 일본 진출을 위해서 여러 가지 한일가왕전을 위한 여러 가지 선곡들, 공부들, 그런 것들이 좀 펼쳐질 것 같아요. 인터뷰를 통해서도 그런 것들을 좀 여름부터 이제 시작되는 한일가왕전에 또 일본 대중들을 만나기 위해서 그냥 만나면 안 되잖아요. 뭔가 또 그들의 어떤 또 그 대중들의 마음을 또 사로잡을 만한 또 그 언어로서 접근을 해야 되니까 아주 발빠르게 공부하고 또 이렇게 같이 함께하고 있지 않을까. 이제 뭐 이렇게 바삐 이렇게 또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또 그런 고생했던 시절들을 떠오르면서 되게 오히려 또 감사한 마음으로 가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조금 힘겨울 수도 있고 가왕의 무게가 좀 이렇게 그런 것들이 좀 느껴질 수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오히려 감사함이 더 오히려 큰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지금 생각 없이 편하게 활동하고 있으니까 10년 전으로 돌아간다면은 그런 자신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다까지도 얘기를 했어요. 너의 자리에서 열심히 꾸준히 노력하다 보면 10년 뒤에 현역 가왕이라는 명예를 얻게 될 거니까 열심히 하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또 과거에 나 자신에게 또 편지까지도 보내면서 박서진 씨가 아주 또 정말 인기 실감 현상까지도 이렇게 또 인터뷰까지 나누고 있습니다. 일본에서의 또 박서진 씨의 아주 멋진 음악들과 활약들도 한번 기대해 보면서요. 가슴팍에 있는 그 속에 있는 그 표현들을 쏟아낼 줄도 아는 박서진 씨만의 노래였습니다. 무대에만 서면 그렇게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 남도 가는 길을, 이 노래를 정말 잘 받았다고 생각을 해보고요. 들어도 들어도 너무 좋은 곡입니다. 서핑도 얘기를 해주시고요. 그게 이제 지금의 대중들에게 예사롭지 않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그랬잖아요. 좀 어렵다. 너무 대곡 아니냐. 대곡 느낌이고 뭔가 여러 가지 그 시적인 가사말과 뭐 인생의 어떤 묘미를 박서진 씨가 후벼 파듯이 그리고 또 색다른 보컬 톤을 통해서 새로운 모습들, 박서진 씨의 그냥 곱고 예쁘고 리드미컬한 그런 소리를 또 지나서 어떻게 저렇게까지 호소력 짙은 소리를 낼 수 있을까, 이런 극찬을 아끼지 않았던 그런 노래지만 좀 어려워했었단 말이죠. 예, 그거를 용감하게 박서진 씨가 선곡을 했었잖아요. 지금 현재 지금 멜론 차트 인기 트로트 부문 인기에서 지금 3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 노래가 결코 어렵다는 게 아닌 거죠. 실험적이거나 난해하다거나 어려운 곡이 아니고 들으면 들을수록 파고드는 곡임을 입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차트권에서 5위였다가 3위였다가 계속 계속 대중들이 이게 트로트의 명곡으로서 지금 자리 잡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3위예요. 3위. 남도 가는 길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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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 곱씹으면서 듣고 우리들의 여러 가지 인생길을 계속 위로하고, 그쵸? 고구마길, 담사리새 이런 것들을 또 이렇게 넉넉히 우리가 막 울고 싶을 때도 있고 소리를 막 내고 싶을 때도 있고 가슴이 답답할 때도 있잖아요. 그거를 박서진 씨가 시원하게 뚫어주는 느낌? 그러면서 위로해주는 느낌? 그런 것들을 받기 때문에 이 남도 가는 길은 우리가 자연이 꽃 피고 막 이렇게 또 이런 봄날에 조금은 답답한 마음이 있을 수 있는 많은 분들에게 또 위로를 좀 전해주는 곡, 그런 곡인 것 같다. 그리고 요즘에 뭐 남도에 이렇게 꽃이 피고 있다고 하니까 그런 자연과 함께 여러 가지 우리가 좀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명곡이 탄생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생각도 들고요. 박서진 씨가 우승을 한 현역가왕 2잖아요. 어떻게 보면 또 주인공은 주인공입니다. 네, 물론 탑7도 있고 또 그 외에 많은 가수들이 같이 함께하고 있는데 결국은 또 주연이 있죠. 네, 이 또 박서진 씨가 우승을 한 가왕으로서의 또 역할을 하고 있는 현역가왕2 콘서트조차도 서울부터 해서 네, 지금 부산, 대구도 서버 폭주, 네, 서버가 터지고 있고 예매가 그냥 순식간에 순삭되고 만석이 넘는 그런 체육관들이 가득가득 메워지고 있고 부산 벡스코, 대구 엑스코 동관까지도 이렇게 많은 대중들이 발빨리 네, 그 예매에 성공 하시고 있다. 그 예매 폭주가 일어나고 있다. 이런 현상은 지금 현역 가왕 2 자체가 정말 인기를 실감하고 있으실 것 같아요. 아, 진짜 대중들이 이 현역가왕 2를 정말 애정하고 보고 있었구나. 1억 뷰가 넘게 나왔다고 하죠. 그중에 정말 많은 조회수는 단연 박서진 씨인 거 아시죠? 예. 그냥 뭐 곡을 올리자마자 500만 뷰, 뭐 1000만 뷰 이렇게 또 고공상승을 해왔기 때문에 박서진 씨의 어떤 뭐 조회수라든지 그 인기의 촉 그런 것들이 더해져서 지금 뭐 남도 가는 길 같은 경우는 멜론에서 트로트 부문에서 지금 인기 차트 3위까지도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많은 대중들이 지금 원하고 있다. 예. 그래서 박서진 씨는 지금 여러 가지 일정을 줄여서라도 지금 이런 일정들 속에 좀 더 퀄리티 있게 집중을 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박서진 가수 콘서트는 한 번 보면 계속 보고 싶은 콘서트입니다. 그래서 율경님이 이틀에 800표가량, 예, 다시 추가표가 나왔는데도, 예, 좌석을 좀 더 만들어내가지고, 그죠? 근데 매진입니다. <laughs> 매진 돼버렸습니다. 지금 뭐, 예, 그러니까 뭐 단독 콘서트와 현역가왕 2가 같이 맞물려 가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이 박서진 씨의 그런 음악적인 어떤 면모 있잖아요. 음악적으로 막 이렇게 몰아서 가는 그런 면모 속에서 너무나 이게 딱 절묘한 것 같아요. 살림남을 통해서는 그 이면을 좀 볼 수가 있고, 박서진 씨의 인간으로서의 모습, 예, 가족들과 티격태격하고 여동생과 같이 다이어트 때문에 살쪘다, 뭐 너나 빼라 서로 이렇게 <laughs> 예, 티격태격하면서, 예, 누가 이렇게 먹을 걸 이렇게 많이 갖다 놨냐 치워라 하면서 또 같이 함께 또 뭐 뛰면 서로 관찰하고 <laughs> 하는 관찰 예능, 그런 것들을 찍으면서 중간중간에 당연히 이제 무대를 서는 사람이기 때문에요. 뭐 60 몇 킬로가 아주 보기 좋은 몸무게임은 맞아요. 근데 방송에 나오면 그게 이렇게 그 60kg, 62kg, 이게 남자로서 몸무게가 60kg, 62kg는 엄청 마른 거잖아요. 그런데 방송에서는 그게 예쁜 모습으로 담긴다는 거예요. 참 혹독하죠. 예. 그래서 제가 방송에 나오면 넙대대하게 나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만약에 방송에 그런 카메라를 이렇게 또 들이댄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 8kg는 빼야 되거든요. 박서진 씨도 항상 그런 자신의 관리 일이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들어갈 수밖에 없는, 예, 상황일 것 같다. 그런 것들을 이제 살림남에서도 너무 재밌게 동생들과 티격태격하면서 몸 관리도 하는 모습들, 그런 것들을 좀 이면적으로도 볼 수 있고, 그러니까 동시다발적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이게 방송 예능도 그렇고 현역가왕에서도 그렇고 쌍방향으로 이렇게 또 올라가는 모습 자체가 이게 스타가 될 수밖에 없는 지금 구도로 가고 있다라고 생각해요. 대중들에게는 그 살림남을 통해서도 그 속속들이 그런 인간적인 모습들도 정이 점점점 들어가고 있고, 박서진 씨를 향해서 점점 이게 스타가 그렇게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 대중들이 점점 익숙해지는 거예요. 그 얼굴이.
그리고 나서 또 콘서트를 보고 그 음악들, 그런 것들을 통해서 또 매료되고, 이게 그냥 장구의 시인이 아니라 거기서 뛰어넘어서 이제는 또 스타 박서진으로서 지금 올라서고 있는 순간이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스타가 되는 거예요. 오, 세 군데도 오픈이 된다. 그러면은 상당히 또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콘서트가 이어지는군요. 아주 바삐 흘러가고 있는 여러분들과 이렇게 또 박서진 씨가 만반의 준비를 통해서 또 더 좋은 음악들을 위해서 이제는 또 앞을 향해서 달려갈 그런 시간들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